여러분 두릅 좋아하시나요? 오월까지 두릅 제철 시기입니다. 두릅은 봄철에 즐겨 찾는 산나물로 독특한 향과 맛 그리고 다양한 영양소로 인해 산의 왕이라고 불리우기도 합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제철 음식은 우리 몸에 보약이 됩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 보시고 제철 음식인 두릅 향긋한 맛도 챙기고 건강도 배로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 한그릇입니다. 오늘 정보가 좋으셨다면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궁금한 사항이나 두릅에 대해 공유할 만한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두릅은 봄철에 즐겨 찾는 산나물로 새순이 올라와 잠시 동안만 수확할 수 있어 귀하게 여겨지며 맛과 향뿐만 아니라 영양도 아주 풍부합니다. 두릅에는 주로 참두릅, 개두릅, 밭두릅 세 가지 종류가 있으며 각각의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두릅은 두릅나무에서 자라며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두릅 종류입니다. 참두릅은 두릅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으며 부드러운 식감과 은은한 향이 특징입니다. 개두릅은 음나무에서 자라며 참두릅보다는 다소 드물게 볼 수 있습니다. 개두릅은 참두릅에 비해 향이 강하며 씹는 식감도 더 뚜렷합니다. 밭두릅은 특정한 분류에 속하지 않으며 일반적으로 밭에서 재배되는 두릅을 일컫는 말입니다. 밭두릅은 밭에서 재배되기 때문에 자연에서 자라는 참두릅이나 개두릅에 비해 크기가 일정하고 농사짓기가 편리합니다. 이 세 가지 두릅을 기호에 맞게 구입하셔서 드시면 되는데요. 각각 향이나 식감이 다르지만 공통된 아주 좋은 성분들이 있습니다. 겨우내 뿌리에 저장된 영양분이 가지 끝에 새순으로 맺히기 때문인데요. 일반적인 봄나물들과 달리 단백질과 비타민씨, 사포닌이 아주 많이 들어있습니다. 두릅은 백 그램당 단백질이 사 점 십삼 그램이 들어있습니다. 두릅에 들어있는 식물성 단백질은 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으며 다양한 영양성분을 가지기 때문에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특히 면역력을 높이고 노화를 지연한다는 점에서 노년기 건강에 크게 도움이 됩니다.
또한 비타민C 함량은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 대비 이십사 퍼센트나 들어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비타민C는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노화 방지를 하며 철분의 흡수를 도와 철분의 혈액 건강에 영향을 줍니다. 게다가 뇌 기능 중 감정 조절을 위한 신경 전달 물질의 합성을 관여하고 봄철 피로감, 무기력감, 졸음을 없앨 수 있는 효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섬유소, 칼슘, 칼륨, 베타카로틴 등 많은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 이 모든 영양소를 얻을 수 있는 효능은 면역 증진, 기력 회복, 혈당 개선, 두통 완화, 뼈 건강, 신진대사 촉진, 혈액순환 개선, 피로회복, 해독작용, 다이어트에 좋기 때문에 단연 두릅은 봄철 나물의 제왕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여기서 잠깐, 두릅에는 여러 효능이 있지만 오늘은 이것에 대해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려 합니다. 인삼이나 홍삼을 먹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바로 사포닌에 대해서입니다. 사포닌은 식물을 공격하는 곰팡이, 세균, 곤충에 대한 방어력, 즉 면역과 비슷한 역할을 하는 것이지요. 이러한 사포닌이 인간의 체내에 들어가면 암을 예방하고 세포의 노화를 예방하며 면역력 증강, 콜레스테롤 저하 등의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약용 가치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포닌 덕분에 한방에서 오래전부터 두릅을 귀한 약재로 사용했던 것입니다. 이런 사포닌을 얻기 위해 우리나라 사람은 그 비싼 인삼이나 홍삼을 먹고 있는 겁니다. 비싼 홍삼이나 인삼 대신 암 예방, 면역 증진, 혈류 개선, 항산화 효과까지 얻을 수 있는 비교적 값이 싼 두릅을 건강하게 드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합니다. 두릅의 사포닌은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사포닌은 열에 약하다는 겁니다. 보통 두릅을 데쳐 먹잖아요. 왜냐하면 두릅의 목질부와 껍질에 미량의 독성이 있어서 데쳐 먹거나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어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독성 때문에 두릅을 오랫동안 데쳐 먹으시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사포닌이 열에 약하다는 말씀 드렸죠? 그래서 두릅을 먹을 때 살짝 데치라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얼마나 데쳐야 할지, 데치다가 사포닌이 다 사라지거나 독성이 남아있는지가 궁금해집니다. 또한 두릅의 크기와 두께가 각양각색이라 얼마나 삶아야 하는지 고민이 되는 겁니다. 여러 연구들에선 사포닌이 보통 백오십 도에 노출되면 사포닌은 아예 파괴가 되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두릅 사포닌이 파괴되지 않을 뿐더러 흡수까지 도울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데치지 않고 두릅 장아찌를 만들어 드시는 겁니다. 보통 두릅 장아찌를 만들 때 데치고 조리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생두릅을 간단히 세척한 후에 갖은 야채와 양념간장에 하루 정도 숙성시킨다면 두릅이 간장 양념에 숙성이 되면서 독성이 파괴될 뿐더러 발효하며 생기는 프로바이오틱스가 사포닌의 흡수를 온전히 도울 수 있게 됩니다. 사포닌의 흡수를 좋게 하는 독보적인 방법은 바로 프로바이오틱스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럼 두릅장아찌를 어떻게 만들까요? 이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두릅을 맑은 물에 세척합니다. 두릅이 물기가 빠지는 동안 양파 한 개, 청양고추 여섯 개, 홍고추 큰 것 두 개, 얇게 자른 마늘 백 그램을 썰어 두릅과 함께 숙성통에 넣습니다. 이제 양념 간장을 만들 건데요. 진간장 맥주 한 컵 반, 멸치 육수 맥주 컵 한 컵, 일반 소주 종이컵 한 컵, 사과청 맥주컵에 한 컵, 사과 식초 맥주컵 한 컵을 숙성통에 넣어 밀봉합니다. 그리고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아주 아삭하고 사포닌을 머금은 두릅 장아찌가 됩니다. 이렇게 드신다면 사포닌은 살리고 독성은 죽이고 숙성을 통한 프로바이오틱스가 사포닌 흡수를 도와 건강한 음식이 되는 겁니다. 요약하자면 두릅은 우리 몸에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그 중에서 특히 사포닌이 많이 들어있다는 것. 사포닌은 열에 약해 데쳐 드시지 말고 생두릅을 장아찌로 담궈 드시라는 메시지였습니다. 어떠신가요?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사랑하는 사람에게 영상을 공유하여 건강 한그릇 대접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